네, 안녕하세요. 같이 식사를 해봐요. 예, 요거는 백김치, 뒤에는 배추김치. 요거는 곱창김이라고 며칠 전에 샀어요. 근데 그냥 이렇게 양념간장에다 싸 먹어도 되는데 오늘은 살짝 구웠어요. 예, 그리고 요거는 박대. 예, 박대가 아주 담백하고 맛이 좋더라고요. 제가 요번에 두 번째인가 세 번째 구입한 거예요. 네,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가리비 젓갈. 예, 오늘은 이렇게 또 청국장을 이렇게 끓여 가지고 같이 먹으려고 지금 세팅해 놨어요. 네, 어떤 데는 그냥 먹기 싫으면 라면 끓여 먹고 그러는데 오늘은 그냥 하얀 쌀밥만 이렇게 했어요. 예, 어떤 데는 잡곡 넣고 또 어떤 데는 그냥 쌀밥만 먹고 싶을 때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같이 식사를 합시다. 맛있게. 예, 양념간장은 땡초를 좀 이렇게 다져가지고 간장 넣고 또 통깨 넣고 고춧가루 좀 넣고 이렇게 해서 짜박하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곱창김이랑 이렇게 싸서 먹으면은 아주 맛이 좋아요. 그리고 요 박대, 네, 박대 이렇게 맛있게 한 끼 식사를 합시다요. 네, 잘 먹겠습니다.